니 안 하면 그냥 니 내랑 이혼할 준비해라. 내가 올릴래, 내가 올릴래, 내가 올릴래, 내가 올릴래.
야!
왜?
와.
부부간에 군간은 전선을 간다! 해야지 자기가.
뭐?
전선을 간다!
전선을 간다! 와우. 굴이 너무 땡겨가지고 사왔어요.
여러분! 김유진이 제가 절대 죽어도 못 먹는 석화찜을 한다고 이마트에서
소리 어딨지?
한다는데 이거 뭐 사왔어요 이마트에서 지금. 저를 죽이려고 해요. 난 먹지 못해요 진짜. 근데 여기 이 밑에 벌레가 있어요. 아니 살아있어 여기 꿈틀거리고 있어. 아니 살아있다니까?
이거 진짜?
꿈틀거렸다니까?
죽여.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안에도 있으면 어떡해. 아, 이 징그러운 어떻게 먹어. 자기야 나 못 먹을 것 같아. 보기만 해도 토할 것 같아.
콘치즈도 해주려고 사왔다.
콘치즈? 난 콘치즈 제일 좋아하지. 그거 내 칫솔인 것 같은데. 아 잠시만!
새 거야.
스탑!
깜짝이야.
이건 내 칫솔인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새 거라고.
저기요.
새 거라고요.
왜 새 걸로 써? 그거 쓰던 거 쓰지.
아, 왜?
야, 내 이빨 닦는 게 그거 닦는 거보다 더 더럽냐? 아니 그럴 거면 굳이 물로만 씻어도 될 것 같은데? 나는 궁금한 게 있잖아요.
손으로 닦으면 되지.
대답 좀.
응.
궁금한 게 어차피 거기 먹는 부분이 아니잖아.
어, 근데 씻으래.
아 유튜브 찾아봤나?
응.
유튜버가 유튜브를 찾아봤네? 그거 한다면 어떻게 되는데?
응.
네, 씻고 있는 중입니다. 씻고 만나요 우리. 자,
이렇게 소금을 빼야 된대요.
뭐라고요?
소금. 짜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빼세요.
이렇게 놔두면 됩니다.
우리 알아서 빼죠?
네? 그리고 뭘 만들 거냐면요.
응, 알겠어요. 이거 뭐죠? 이거 뭔데요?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저요? 저는 모르는데 저 영상 촬영하라 했잖아요. 저는 그냥.
뭘 만들 거냐면요.
아, 그럼 촬영 안 하고 그냥 집안일 할래요. 대답 좀요. 영상 키니까 착하게 사람이 바뀌네. 항상 영상 키고 있어야겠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 그때 꽃게구이 먹었잖아. 그 소스를 만들 거야.
오호, 호호.
근데 버터를 이용한.
와, 완전히 다이어트 한다고 한 사람 어디 갔을까요? 다이어트 하기로 한 사람 어디 갔어요?
없어요.
다이어트 하기로 한 사람 어디 가세요?
아, 옷이야.
어? 쟤인가? 쟤인가 보다. 어? 거짓말해. 쟤 또 밥 먹는다. 너도 다이어트 하기로 했는데 거짓말 쳤구나. 또 양심 있어가지고. 어?
양심 없는 마요네즈.
<gasps> 양심 없는 마요네즈를 쓰다니.
콘치즈 뭐 해줄까? 말까?
니 안 하면 그냥 내랑 이혼할 준비해라.
말 좀.
<laughs> 니가 웃어 남겨야지 재밌는 거야. 다시 해. 일로와.
아!
다시 해. 콘치즈.
콘치즈 해줄까?
콘치즈 안 할 생각이었나? 진짜 안 했으면 니 각오할 뻔해.
뭐라고?
각오해라. 각오해라고.
그 말 아니었어.
아, 근데 고추 한 줄 고추 준 거 이거죠.
아, 왜 그래?
빨리 고추 위에. 멋있다. 하! 하지 마라. 이런 거 남자가 한다. 자, 들어라.
팬티나 좀 입고 얘기해.
팬티는 입었어.
아.
<laughs> 이거 위험하거든.
아. 아!
위험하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이런 거. 계속 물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렇게 놔둬.
오늘 내가 봤을 때는 쓰레기가 거의 역대급으로 나올 것 같은데? 저기 넣어. 저기 위에 놔둬. 저기 위에 놔두면 되잖아, 잠시.
결과는 먹어야 맞지?
여기 잠시 여기 놔두면 되잖아, 여기. <laughs> 바보야. 지금 멍청하게. 콘치즈, 김뉴스, 콘치즈, 김뉴스. 뭔데? 다시마를 넣는다고 이 안에?
응.
왜?
맛있을 것 같아서.
아니 전혀 상상도 안 되는 맛인데? 뭔데 이거네? 이 최첨단.
쪽에서 찍으면 더러워 보이겠구나.
응, 개더러움 지금 내 영상 바깥쪽은. 깨기? 내가 할래, 내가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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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해볼래.
안 돼, 안 돼. 아씨. <laughs> 진짜, 진짜 개 이상해. 됐어, 됐어.
아, 아직 안 끝났어. 나 그냥 바로 먹어도 돼?
아니, 안 돼.
왜?
그 치즈 올려야지.
치즈 올려 바로 먹어도 돼?
응. 이제 됐어.
아, 내가 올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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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올릴래.
야!
왜 이렇게 한 거냐?
아, 뭐.
근데 원래 이거 말고 피자 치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피자 치즈라고.
아, 자기야 내 스타일로 잘하는데 좀 끼어들지 마.
아니, 이거를 좀. 아, 이걸 좀 펼쳐서 해. 왜 이래, 오늘.
완전 치즈 듬뿍 할까?
그렇게 하든지. 다 썩비라.
그럴까?
에이, 질질 다 흘려.
자기야 그건 좀 치워줄래?
뭔데 이게?
버터 갈릭 소스.
뭐라고요?
뻐갈 소스.
다시 말해주세요.
뻐갈 소스.
다시 말해주세요.
뻐갈 소스야. 맛 한번 봐줘.
아 싫어. 맛없게 생겼어.
맛있어.
잠시만요.
버터 갈릭 맛이야.
어? 나름 괜찮은데? 매콤하면서 살짝.
맛있는데?
어? 야, 내 콘치 다 됐다.
근데 결과치가 가서 먹고 있어.
<laughs> 알겠습니다. 가서 먹고 있을게요. 두부 일로와! 아빠는 이거 먹고 있죠.
아, 허리야.
<gasps> 자, 소금기가 빠진 석화를 모르겠다.
석화 맞나? 석화 맞는 거 같아.
올려보겠습니다. 쪄 보겠습니다. 쪄. 야, 이거 한 방에 못 찌겠네.
먹을 만큼만 해야 될 것 같긴 해.
나머지 이거 어떻게 보관하는 버리나 그냥.
왜 그래? 내일 또 쪄먹으면 되지.
근데 오늘 진짜 맛있으면 놔둬놓고.
하고 소스를.
소주를 부어? <gasps> 잡내를 없애는 거네.
그런 느낌으로다가.
한 입 먹어줘야지. 아, 하지 마, 하지 마. 안 다칠 것 같은데. 어릴 땐 이 레고 좀 안 해봤네. 조립을 못하네. 와우, 와우, 요리는 저렇게 하는 겁니다.
와우. 맛있겠다. 맛있겠어. 목장갑 같은 거 어디 있는지 모르지?
목장갑이 우리 집에 없지. 와우, 석하님께서 오고 계십니다.
목장갑이 없는 거야.
야, 그건 좀 아닌데?
아니, 이게 한 짝밖에 안 남았어.
정말 대단한. 뭐하는데? 젓가락 있다. 그 뭔데?
와우! 와우!
와우, 우리의 입맛 차이. 저는 콘치즈 and 라면 그리고 회. 김유진은 그냥 석화. 야, 비주얼은 진짜 지인다.
와, 진짜 개 커요.
만두 같다. 만두피. 만두 같아.
진짜 어떡한 거야. 아, 내가 본능을 참지를 못한다.
응, 가면 이거를 올려. 응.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나가서 사 먹을 이유가 없다.
이런 건 나가서 팔면 안 비싸나?
알지? 요렇게 해가지고 25,000원씩 하지. 이게 집에서 먹으니까 얼마나 좋아. 니가 땅.
방법이 간단해. 크다. 여기 아까 와사비 소스 있잖아.
석화 먹방. 끝.
끝! 여기 있어요. 저 QR이 여기. 아니, 콘 먹이줘.
개 귀엽다 진짜.
핸드폰에는 없는데?
저희는 오늘 뭘 하냐면요.
진짜 대박적입니다.
네? 얘기하세요.
짜장 먹으러 가는데요? <laughs>
제가 오늘 부산에 아쿠아리움에 가고 싶은데 너무 늦게 일어나 버려서 오늘은 대구의 맛집을 가려고 하는데요. 짜장면 맛집이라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는 안 받고요.
일단 전화 안 받고요.
영업 중이라 해서 가보는 거예요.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의 짜장면이 옛날 짜장면, 옛날 탕수육 그런 느낌? 왜 이렇게 아줌마처럼 옛날이 좋을까요? 옛날 짜장면, 옛날 떡볶이, 옛날 탕수육 뭐 이런 느낌? 과연 문을 열었을지? 귀여워. 시키면 이렇게 주십니다. 자기야, 돼지 같아. 빨리 와. 뭐 하고 오셨죠?
빵 떨이를 보고 왔어요.
빵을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요.
고추, 고추. 다 먹었다.
너무 달짝지근해서 먹어.
잘 먹었습니다.
습니다.
손님이 많고, 그리고 근데 그게 안 좋아요.
요즘에 차 몰래.
회전율이 안 좋아가지고. 근데 진짜 맛있었어.
이거 뭐야?
어제 짜장면 먹고 아메리카노.
제가 근데 진짜 미안한데 감자탕 개맛집 찾았다.
맛있네.
누가 봐도 개맛집 버스?
와, 개쩐다. 사람도 많은데?
사람도 많아.
여기 이 동네는 서울 붙으면 다 맛집인가 봐. 근데 대구인데 왜 계속 서울이 붙을까? 옛날에 유행이었나?
그럴 수도 있지.
하나 사자.
응.
어, 여보 딸기고추, 딸기고추.
오늘 기대할게.
딸기고추. 자기야 빨리 핫팩 찾아줘. 어디?
구부간에 군간은 전선을 간다! 해야지 자기가.
뭐?
내가 전선에 간다면 자기 전선 간다 해야지.
알겠어.
구부간에 군간에 전선을 간다!
전선에 간다.
목소리 봐라! 군간에
전선에 간다.
상처 입은 노송을 말을 전우여 드리는가. 김신병장님, 저 더 이상 못 가겠습니다. 제발 저에게 버리고 가십시오.
볼 수 없어! 저는 그런 게 아니야! 힘들어. 예뻐요. 예뻐요.